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4월 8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14장을 보시면은 욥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11장에 소발의 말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에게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다. 어떤 사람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꽃과 같이 잠깐 피었다가 시들고 그림자같이 한순간 지나가는 것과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는 별 볼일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의 인생이 뭐가 대단한 것처럼 눈여겨보시고 나를 하나님 앞에서 재판을 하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어떤 하소연과 억울함을 호소를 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어떤 사람인들 깨끗한 것을 더러운 것 가운데서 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사람이 이렇게 한계가 있는데 어떤 사람인들 하나님을 흡족해 하는 그런 깨끗한 것을 낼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사람의 한계를 고백하죠. 장정이라도 죽으면 소멸되고 인생이 숨을 거두면 그가 어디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이 바다에서 줄어들고 강물이 자여서 마름같이 이렇게 없어지듯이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하늘이 없어지기까지 눈을 뜨지 못하고 잠을 깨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죽으면은 이제 끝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그러니까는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이제 죽으면은 하나님 저는 이제 죽으면 끝나는데요. 그래도 그동안에 참을게요. 하지만 하나님이 죽이시면 저는 이제 정말 끝일 겁니다. 이렇게 자신의 한계에 대해서도 호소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돌아보시기를 간구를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애가 3장 1절에서 9절을 보시면은 예레미야 애가니까 예레미야가 멸망한 남유다를 향하여서 애통해 하면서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분노의 매로 말미암아 고난 당하는 자는 저입니다. 이렇게 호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이끌어 어두움에서 걸어가게 하신 것 같고 빛 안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고 뼈들을 꺾으시고 고통과 수고를 막 쌓아서 벽처럼 나를 애우셨다는 것입니다. 네, 19절부터 24절에도 보면은 내 고초와 재난, 쑥과 담즙을 기억하소서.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호소를 하죠. 내 심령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그래도 하나님께 소망을 둔다는 것입니다. 욥과 같은 인생의 자세인 것이죠. 시편 31편 다윗의 시인데요. 1절부터 4절 보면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나를 부끄럽게 마시고 나를 건져달라고, 또 하나님께 이렇게 똑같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또 구원을 간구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나의 반석과 산성이시니 나를 인도하시고 지도하소서, 나를 그물에서 빼주소서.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십니다. 이렇게 도움을 간구를 합니다. 나를 핍박하지 않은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주의 사랑하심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절에서 8절 보시면은 그리스도께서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음이니 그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육체의 우리의 모든 정욕을, 어떤 죄를 대신하여서 고난을 받으셨는데 그것을 우리의 갑옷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의 음란, 정욕, 술 취한 방탕, 향락, 우상 숭배 지나간 대로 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제 이 예수님의 고난을 마음으로 갑옷을 삼는 것이 근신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마태복음 27장 57절, 이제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 이제 시체를 달라 요구를 하여서 이제 새 무덤에다가 예수님을 묻고 장사 지냅니다. 그래서 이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사흘 후에 살아나리라 한 것을 이제 기억하면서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켜달라고 합니다. 도둑질하고서는 이제 살아났다 이제 속일 수가 있지 않겠냐 해서 경비병과 함께 이제 돌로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킨다는 것입니다. 절기상으로 어제 성금요일에 이제 돌아가셨고, 이제 오늘 토요일에 또 무덤에 계시다가 내일 주일에 예수님이 부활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은 주님께서 무덤에 계시는 날입니다. 네, 말씀을 함께 보셨는데요. 우리가 때로는 내부적으로든 외부적으로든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간에 우리에게 고난이 올 때 그것이 우리의 잘못 때문이더라도 하나님께 또 간구하고 또 용서를 구하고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때로는 정말 드물겠지만 아무 이유 없이 까닭 없이 또 만약에 고난을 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때에도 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믿음으로 인내하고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제 고난 주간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주님의 또 은혜를 기억하면서 주님의 고난 가운데, 무덤 가운데 함께 또 거하며 주님의 고난을 우리의 갑옷으로 또 여기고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머물고 또한 사모할 수 있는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늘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서 나가는 것은 하나님 과거의 모습이 아니라 주님을 만난 자로서 사랑의 손과 발, 입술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욥처럼, 때로는 다윗처럼, 때로는 예레미야처럼 우리에게 사방을 우겨싸듯이 때론 고통과 어려움이 올지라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하나님을 우리의 피할 바위, 피할 산성으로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볼 때까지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하고 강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 마지막 날이오니 또 주님의 고난에 참여하며 또 하루를 경건하게 보내게 해 주시옵시고, 내일 부활주일에 주님 안에서 또 감사하며 또 기쁨을 누리는 부활주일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